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하고도 무모한 도전을 했던 일주일간의 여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일주일 동안 오직 달걀만 먹고 생활하는 실험이었는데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혹시나 달걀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거나 저와 비슷한 도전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대되시죠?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번 실험을 시작하기 전에 정말 많은 고민과 조사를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달걀만 먹는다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이라는 예감은 했지만 과연 제 몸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지, 건강에는 괜찮을지 여러 자료를 찾아봤죠. 웹 검색을 통해 달걀 다이어트에 대한 정보를 꼼꼼히 살펴본 결과 주로 단기간에 체중 감량 효과를 기대하는 다이어트 방법으로 많이 언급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삶은 달걀을 주로 섭취하며 야채나 일부 과일을 곁들이기도 하고 심지어 닭고기나 생선을 소량 먹는 식단도 존재하더군요. 단백질 섭취를 통해 근육량 보존에 도움이 될 수 있고 혈당 조절이나 시력 보호 등 긍정적인 측면도 거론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영양 불균형, 변비, 콜레스테롤 문제, 그리고 요요 현상과 같은 단점들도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어서 솔직히 걱정이 앞섰습니다. 특히 콜레스테롤 문제는 저에게 가장 크게 다가왔는데요. 미국 심장협회에서는 건강한 식단을 위해 하루 최대 한 개의 달걀 섭취를 권장한다고 하고 킹스칼리지 런던의 영양학 전문가는 달걀을 하루에 서른 개씩 섭취할 경우 콜레스테롤 수치에 주의해야 한다고 조언하더군요. 저는 평균적으로 하루에 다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의 달걀을 섭취할 계획이었는데 이 부분이 가장 염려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실험은 단순히 체중 감량을 넘어 제 몸의 변화를 면밀히 관찰하고 달걀만으로 일주일을 버티는 것이 실제로 가능한지, 그리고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이 따르는지 직접 경험해보기 위한 도전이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단순히 체중계의 숫자를 줄이는 것을 넘어 신체적, 정신적, 그리고 사회적인 측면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종합적으로 파악하고 싶었습니다. 이처럼 광범위한 관점에서 달걀 다이어트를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그 결과를 여러분과 투명하게 공유하는 것이 이번 영상의 핵심 목표였습니다. 단순히 이론적인 정보 전달을 넘어 제가 직접 겪은 생생한 경험을 바탕으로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고자 노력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일주일간의 달걀 식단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첫째 날, 저는 아침 식사로 삶은 달걀 세 개와 아메리카노 한 잔을 선택했습니다. 평소 아침을 든든하게 먹는 편이라서 사실 좀 부족하게 느껴지더라고요. 하지만 도전을 위해 꾹 참았습니다. 점심에는 달걀 샐러드를 만들었습니다. 삶은 달걀 두 개와 양상추, 오이, 토마토 같은 신선한 채소를 곁들였죠. 신선한 채소의 아삭거리는 식감이 달걀의 부드러움과 어우러져 생각보다 괜찮은 조합을 이뤘습니다. 드레싱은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만 살짝 뿌렸습니다. 최소한의 양념으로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려고 노력했죠. 저녁에는 계란찜 두 개와 김치 소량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김치는 적당히 매콤하면서도 달걀의 밍밍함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줘서 식단의 단조로움을 조금이나마 해소해 주었습니다. 첫날은 생각보다 할만했습니다. 달걀 특유의 고소한 맛이 좋았고 나름대로 다양한 조리법을 활용해서 지루함을 덜 수 있었죠. 다만 탄수화물 없이 오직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먹다 보니 포만감이 빨리 사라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배고픔의 빈도가 평소보다 훨씬 잦았고 다음 끼니까지의 시간이 유난히 길게 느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는 에너지원으로 사용될 탄수화물의 부재 때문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 첫날의 경험을 통해 앞으로 남은 육 일이 결코 쉽지 않을 것이라는 강한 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식단에 대한 기대감과 몸의 변화에 대한 궁금증도 커져갔습니다. 둘째 날이 되자 슬슬 지루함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모두 달걀이 주식이 되니 메뉴를 다양화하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아침에는 달걀 프라이 두 개와 아몬드 브리즈 한 잔을 마셨고 점심에는 전날과 비슷한 달걀 샐러드를 먹었습니다. 저녁에는 삶은 달걀 세 개를 먹었죠. 이때부터 아, 이거 만만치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소 좋아하는 빵이나 밥이 너무나도 간절해졌어요. 주변에서 맛있는 냄새라도 풍기면 저도 모르게 침을 꿀꺽 삼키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뇌는 계속해서 익숙한 탄수화물과 설탕을 요구하는 듯 했고 이것을 참고 견디는 것이 정신적으로 상당한 스트레스였습니다. 하지만 이왕 시작한 도전이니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 둘째 날의 가장 큰 어려움은 바로 식욕과의 싸움이었습니다. 단순한 허기를 넘어 오랫동안 길들여진 식습관을 바꾸는 과정에서 오는 심리적인 고통이 생각보다 컸습니다.
달걀이라는 단일 식재료에서 오는 단조로움이 이러한 심리적 어려움을 더욱 가중시켰습니다. 셋째 날에는 몸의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훨씬 가벼워졌다는 것을 느꼈어요. 몸이 부어있던 느낌이 줄어들고 속도 편안했습니다. 이전에는 아침에 몸이 무겁고 개운하지 않은 경우가 많았는데 달걀 다이어트 후에는 그런 현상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에너지 레벨이 살짝 떨어지는 것 같다는 느낌도 받았습니다. 오전 중에 조금 더 피곤함을 느끼거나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순간이 있었죠. 이는 아마도 탄수화물 섭취 부족으로 인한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고 몸이 새로운 에너지원에 적응하는 과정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식단은 전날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아침은 스크램블 에그 두 개와 블랙커피, 점심은 달걀찜, 저녁은 삶은 달걀 세 개였습니다. 이때부터는 달걀의 맛이 조금 물리기 시작했습니다. 첫날의 고소함은 온데간데 없고 마치 의무적으로 먹는 음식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과연 일주일을 버틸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더군요. 음식에 대한 즐거움이 사라지자 식사 시간이 오히려 고통스럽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점부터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를 넘어 미각적인 만족감까지 포기해야 하는 인내의 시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넷째 날과 다섯째 날은 인내의 연속이었습니다. 달걀 냄새만 맡아도 살짝 역겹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고 친구들과의 약속도 모두 취소해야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을 보는 것이 너무나도 괴로웠거든요. 소셜 미디어 피드에 올라오는 음식 사진들조차 저에게는 고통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기간 동안 저는 주로 삶은 달걀, 계란찜, 그리고 최소한의 양념으로 만든 달걀 프라이를 번갈아가며 먹었습니다. 이전에는 즐겨 먹던 간식이나 음료는 물론이고 심지어는 과일까지도 멀리해야 했습니다. 중간중간 입이 심심할 때면 물을 많이 마시거나 설탕이 없는 차를 마시면서 허기를 달랬습니다. 특히 물 섭취량을 늘리는 것이 공복감을 줄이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식욕을 완전히 잠재우기 어려웠습니다. 확실히 몸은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지만 정신적으로는 매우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아 변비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웹 검색 결과에서 언급했던 영양 불균형으로 인한 변비가 실제로 발생한 것이었죠. 식이섬유 섭취가 부족하다는 것을 몸으로 체감했습니다. 이 변비 증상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몸 전체의 컨디션에 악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화장실에서의 고통은 달걀 다이어트의 가장 큰 단점 중 하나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이틀 동안의 고통스러운 경험은 저에게 식단의 다양성과 영양, 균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뼛속 깊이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섯째 날과 일곱째 날을 맞이했습니다. 이제는 끝이 보인다는 생각으로 버텼습니다. 마지막 이틀 동안은 최대한 달걀을 다양하게 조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삶은 달걀만 먹기보다는 간장과 참기름을 살짝 넣은 계란밥을 만들어 먹거나 채소를 듬뿍 넣은 계란말이를 해먹기도 했습니다. 물론 밥이나 밀가루는 철저히 배제했죠. 양념을 최소화하고 최대한 건강하게 조리하려 노력했습니다. 마지막 이틀은 마치 마라톤의 마지막 스퍼트 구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이틀 동안 정신력으로 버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몸은 분명히 가벼워지고 체중도 줄어들고 있었지만 매끼 달걀만 먹어야 한다는 심리적인 압박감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수면의 질은 오히려 좋아졌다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이었지만 가끔 방귀가 자주 나오거나 소화불량 증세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신체적 불편함은 제가 이 다이어트를 장기간 지속하기 어렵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일주일이라는 짧은 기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몸이 보내는 다양한 신호들을 통해 특정 영양소의 결핍과 소화계의 부담을 명확히 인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길고 길었던 일주일의 여정이 마무리되고 그 결과와 느낀 점들을 여러분께 소상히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결과 발표 시간입니다. 일주일 동안 달걀만 먹고 생활한 저의 몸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두구두구두구. 첫째, 체중 감량 효과는 확실히 있었습니다. 저는 일주일 만에 무려 삼 점 오 킬로그램을 감량했습니다. 물론 이 중에는 수분 손실도 포함되어 있을 것이고 극단적인 식단 제한으로 인한 일시적인 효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수치로는 분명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배가 많이 들어가고 몸이 전반적으로 가벼워진 느낌을 받았습니다. 웹 검색 결과에서 봤던 삼 일 만에 이 점 칠 킬로그램, 일주일 만에 일 점 팔 킬로그램 감량 사례보다 저는 더 많은 체중을 감량했네요. 이처럼 단기간에 체중이 감소한 것은 분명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러한 급격한 체중 감소가 건강에 미치는 장기적인 영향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숫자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몸의 전반적인 컨디션과 영양 상태를 고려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둘째, 몸매 변화도 미미하게나마 나타났습니다. 특히 복부와 허리 라인이 조금 더 슬림해진 것을 느낄 수 있었죠. 체지방도 소폭 감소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달걀이 고단백 식품이기 때문에 근육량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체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은 이전보다 확실히 가벼워 보였고 옷을 입었을 때도 조금 더 여유가 생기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러한 외형적인 변화는 저에게 일말의 만족감을 주었지만 동시에 이러한 변화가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도 함께 생겨났습니다. 셋째, 에너지 레벨 및 수면의 질 변화입니다. 초반에는 다소 피곤함을 느꼈지만 중반 이후부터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훨씬 수월해졌고 잠도 깊이 잘 수 있었습니다. 불필요한 야식이나 간식 섭취가 줄어들면서 소화기관이 편안해진 덕분인 것 같습니다. 밤에 소화기관이 쉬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었고 이는 곧 양질의 수면으로 이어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유지한 것도 수면의 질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정신적인 피로감은 있었지만 육체적인 컨디션은 전반적으로 개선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넷째, 단점 및 부작용도 명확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앞서 말씀드렸던 영양 불균형과 그로 인한 변비였습니다. 식이섬유와 다른 비타민, 미네랄 섭취가 부족하다는 것을 몸이 직접적으로 알려주더군요. 매일 화장실에서 씨름하는 것은 정말 고통스러운 경험이었습니다. 또한 식단 유지의 어려움은 정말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매일 같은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한 지루함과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매우 컸습니다. 음식에 대한 행복감이 사라지고 식사가 단순히 생존을 위한 행위로 전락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가끔 소화불량이나 방귀가 자주 나오는 현상도 경험했습니다. 이러한 신체적 불편함은 제가 이 다이어트를 장기간 지속하기 어렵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는 일주일 만에 큰 변화를 보이진 않았지만 장기적으로 이런 식단을 유지한다면 분명 문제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 수치에 민감한 사람이라면 이러한 one food 다이어트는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단점들을 종합해 볼 때 달걀 다이어트가 단순히 체중 감량만을 위한 수단으로 이용되기에는 건강상의 위험 부담이 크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이번 일주일간의 달걀 다이어트 도전을 통해 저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단기적인 체중 감량에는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절대 추천하고 싶지 않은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웹 검색 결과에서 전문가들이 조언했던 것처럼 원푸드 다이어트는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위험이 매우 큽니다. 지속 가능성도 현저히 떨어지고요. 결국 다이어트의 핵심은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운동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칼로리를 줄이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온몸으로 경험했습니다. 또한 정신적인 만족감과 사회적인 유대감까지도 식사가 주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함께 나누는 즐거움은 그 어떤 다이어트 성공의 쾌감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만약 달걀 다이어트를 시도하시려는 분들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장기간보다는 정말 급하게 체중 감량이 필요할 때 단기간에만 활용하시고 반드시 다양한 채소와 건강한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여 영양 불균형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특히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비타민과 미네랄 보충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와 같은 본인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기저질환이 있거나 건강상 특별한 우려가 있다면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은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무분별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 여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는 좀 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몸 관리를 해나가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충분한 물 마시기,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 단백질 위주의 식단과 채소 섭취 늘리기, 그리고 주 삼 회 이상의 규칙적인 유산소 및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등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단순히 체중 감량을 넘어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저의 새로운 목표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습관부터 바꿔나가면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건 어떨까요? 매일 걷기 삼십 분, 한 끼에 채소 반 접시 추가, 설탕, 음료 대신 물 마시기 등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맞는 건강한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